궁금하네요. 네, 자리하셨으니까 질의응답에 앞서서 오늘 자리해 주신 분들 잠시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앉은 순서대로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왼쪽에 뮤지컬 더 트라이브 예술감독 서울시 뮤지컬단 김덕희 단장님, 이 작품 쓰고 연출하신 전동민 연출님, 조셉 역의 강찬 배우님, 조셉 역의 김범준 배우님, 끌로이 역의 서유진 배우님, 끌로이 역의 김이후 배우님, 그리고 이번 더 트라이브의 작곡, 편곡, 음악감독 임나래 음악감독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안무 박신별 감독님. 저희가 어색할 수 있는 자리지만 우리 작품 에너지를 다시 한번 올려서 또 궁금하신 점이 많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 질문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마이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혹시 질문 원하시는 분들, 기자님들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분이 마이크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질문을 준비하시는 동안 다소 뻔하지만 순서대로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저희 예술감독님이신 김덕희 단장님, 이 작품 선택하시게 된 어떤 배경, 또 이유, 어떤 점이 가장 매력이 있었고 어떤 점이 관객들에게 다가갔으면 하는지 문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 뮤지컬단 단장 김덕희입니다. 저희가 작년 말에 맥베스를 했고요. 맥베스 할 때 많이 죽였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밝고 행복하고 관객들이 기분 좋게 관람하실 수 있는, 그리고 지금 너무 세상이 혼란스럽고 쉽지 않은 시기라 정말 관객들이 행복할 수 있는 작품을 봄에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마침 더 트라이브라는 작품이 서울시 뮤지컬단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감사하게도 작가, 작곡가님의 좋은 작품 저희가 만나서 무대에 올릴 수 있었고, 예술단, 뮤지컬단 입장에서는 작년에 했던 맥베스라든가 올해 더 트라이브라든가 그다음에 조만간 다음 달에 개막할 다시봄처럼 다양성을 가지고 계속 공공단체로서 창작 뮤지컬의 다양한 작업들을 시도하는 작업들을 지속하고 있고요. 특히나 그런 의미에서 더 트라이브는 또 저희가 지금까지 좀 서울시 뮤지컬단에서 했던 작품과 또 다른 새로운 결, 그리고 좀 젊은 세대들이 공감할 수 있는 뮤지컬, 그리고 코미디 뮤지컬이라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덧붙이면 최근에 창작 뮤지컬이 굉장히 재밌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소재도 다양해지고 굉장히 지금까지 창작 뮤지컬이 되게 웰메이드를 지향했다면 지금은 더 다양해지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라이선스의 Come From Away나 디어 에반 핸슨이나 여러 가지 새로운 소재 작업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 새로운 뮤지컬의 더 트라이브도 new musical이라고 <laughs> 저희가 얘기하는데 그런 새로움을 갖춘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작가이자 연출님인 전동민 연출님께 여쭤볼게요. 독회에 이어서 또 작년에 저희가 함께했던 낭독 공연, 그리고 이제 오늘 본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 그동안 파리, 고대 미술관이라는 그런 여러 공간, 그리고 다양한 인물들, 심지어 무려 부족이 등장하는 이 엄청난 서사를 어떻게 그리고자 하셨는지, 그리고 개막을 앞두고 본인이 구상하셨던 것처럼 지금 잘 되어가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질문이 좀 <laughs> 어려운데요. 우선은 저희 작품에 정말 그 이제 부족이라는 가장 캐릭터가 강한 어떤 상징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족이 이제 현대적인 어떤 도시에 나왔을 때 그 질감을 좀 이질적인 어떤 그 질감을 이제 무대 곳곳 또 의상의 어떤 밸런스 차원에서도 좀 그리고 조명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 그 이질적인 질감을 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질문 뭐 제가 까먹었어요.
네, 상상하셨던 그 깨브랑리 뮤지엄의 공간, 이 인물들, 네, <laughs> 괜찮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 그 무대 디자이너님과 이제 소품 디자이너님과 의상 디자이너님께서 정말 제가 상상하는 어떤 뮤지엄 그리고 상상하는 고대 유물들 그리고 정말 너무너무 어려웠지만 정말 완벽하게 진짜 부족의 의상을 진짜 딱 만들어주셔서 네, 제가 연출로서 또 작가로서 처음부터 상상하고 그렸던 이 이미지적인 그림들이 온전히 충족이 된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작곡하셨고 편곡도 하셨고 이 음악을 라이브로 무대에 올린 소감을 음악 감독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떤 편성에 어떤 스타일의 음악을 보여주고자 하셨는지, 특히 어떤 부족의 세계관을 음악으로 표현함에 있어서 조금 더 힘을 주셨던 부분들 이야기해 주시면 작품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5인조 편성에, 네, 5인조 편성에 지금 라이브로 가고 있고요. 또 저희 곡들 중에서 부족이 많이 등장하고 또 대곡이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리듬이 좀 풍부한 음악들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또 저희가 MTR로 소스를 조금 더 섞어서 썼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작곡하면서 제일 중점으로 뒀던 부분을 부족의 음악을 어떻게 한국인 배우들에게서 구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음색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사실상 아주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마치 외국인이 판소리를 부르면 그 맛이 안 사는 거랑 같은 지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면 한국인 배우가 하면서도 부족의 느낌을 낼 수 있을까를 가장 크게 신경을 썼고요. 그 중에서 리듬을 조금 더 어렵게, 그러니까 좀 syncopation 리듬을 써서 좀 더 신이 나도록 해보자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앞서 장면 말씀드리다가도 한번 그 말씀드렸었는데 저희가 연출님과 이 작품에 대해서 회의하고 의논할 때 우리는 소극장이지만 쇼뮤지컬을 지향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쇼뮤지컬이 뭘 말씀하시는 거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어떤 뮤지컬적인 문법으로 이 모든 서사와 감정과 우리의 흥겨움을 전달해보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 구현에 가장 힘써주신 박신별 안무감독님께 <laughs> 장면 구상구상 하시면서 특히 어떤 점을 강조하셨는지 그리고 연습하면서 재밌었던 점이나 특히 어떤 그런 부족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실 때 배우들과 또 어떻게 소통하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부족이라는 판타지한 어떤 존재를 이미지 형상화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지점이 조금 어렵긴 했는데 좀 무부적인 걸로는 스타일적인 거에 국한이 되지 말자가 일단 첫 번째였고, 그리고 정형화된 그런 어떠한 선들을 쓰지 않으려고 좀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음악, 이제 감독님이 말씀하셨지만 리듬이 굉장히 다양하고 굉장히 변화가 이렇게 쏙쏙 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리듬에 대한 것들을 몸으로 좀 구현을 잘 해보고자 했고, 그래서 범프적인 요소나 어떠한 네. <laughs> 굉장히 좀 라이브한 요소들을 많이 따라가려고 했고요. 그리고 저희 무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기하학적인 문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베이스가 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부족들 장면에서는 좀 도형적인 것들에 의존하여 그 도형들을 어떻게 구성하고 어떻게 변화를 만들까에 기준을 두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배우분들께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강찬 배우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서울시 뮤지컬단과의 또 첫 작업이시고 너무 재밌게 연습을 준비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감이 어떠실까요?
소감이요.
일단 저는 이제 서울시 뮤지컬단과의 작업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오기 전에는 저도 뭔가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낯선 단체에 와서 함께 융화돼서 작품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걱정이 좀 많이 있었었는데 너무 제가 걱정했던 거와는 다르게 오자마자 다들 너무 반겨주시고 또 우리 더블 범준이가 <laughs> 저를 정말 잘 챙겨주고 광화문에 있는 맛집도 다 소개해주고 데리고 다니고 이러면서 굉장히 맛있는 거 먹으면서 <laughs> 마음을 많이 열게 되지 않았나, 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존에는 사실 대학로에서 작품을 많이 했었는데 이 더 트라이브를 보러 오시면 <laughs> 광화문에 맛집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맛집도 가시고 더 트라이브도 보시고 이런 일석이조의 재미를 모두 다 잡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올봄 너무너무 중요한 꿀팁이네요. 주말을 보낼 수 있는 방법. 평일 반차를 내서라도 즐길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을 뮤지컬 더 트라이브와 광화문의 다양한 맛집 함께하는 그런 좋은 계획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범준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김범준입니다.
우리가 작년에 낭독 공연도 함께 하셨고 이제 드디어 본 공연에 올랐어요. 이 캐릭터나 이런 부분들이 김범준 배우와 많이 잘 맞았는지 아니면 또 어떻게 구현을 하고자 하는 노력을 했었는지 그 지점이 조금 궁금합니다.
사실 캐릭터랑은 좀 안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뭐 외형적인 거나 뭐 이미지적인 거는 좀 그럴 수 있는데 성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이제 계속 작품을 보면서 사실 이 인물이 이렇게 막 달갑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작가님께서 지금 여기 계신지 들리시나요, 작가님? 네. <laughs> 네, 작가님께서 이 작품을 쓴 그 의도랑 그리고 어떤 걸 이야기하고 싶으셨는지를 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면서 이 조셉이란 부분을 굉장히 좀 제 나름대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의지가 좀 많이 생겼고, 그리고 이 작품을 이제 준비하면서 중간에 작가님께서 이제 인터뷰하신 부분 중에 하나 그냥 발췌해서 제가 좀 감명 깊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 행동하고 모든 것들을 하는 과정이 사실 되게 알 수 없잖아요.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뭐 해피엔딩이든 새드엔딩이든 알 수 없는데 그 과정을 항상 응원하고 싶다라는 그 작가님의 그 멘트가 사실 예전에 제가 이제 이 작품을 보면서 저도 되게 그걸 느꼈었거든요. 이 인물을 굉장히 응원해주고 싶어서 제가 응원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러면 내가 이 작품 안에서 이 캐릭터를 최대한 내가 잘 구현해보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좀 작년부터 계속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깊이 고민하며 그리고 연출님의, 작가님의 그런 귀중한 한마디 한마디를 가슴에 품고 있었군요. 네, 인상적입니다. 다음은 서유진 배우님께도 한번 여쭤볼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서울시 뮤지컬단의 사실 막내 단원인데 우리 지금 더 트라이브에서는 완전 막내는 아니죠?
예.
네. 오늘 공연 이제 앞두고 프레스콜 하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엄청 떨려요. 엄청 떨리고 잘하고 싶고 해내고 싶고 성공하고 싶습니다. <laughs>
역시 요즘 세대와 같은 어떤 그 함축적이고 직관적인 이 작품을 하면서 조금 더 자기 표현을 더 잘하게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그런가요?
더 트라이브 효과인가? 이런 생각이 순간 들었습니다.
맞아요.
원래도 당당하고 멋진 그 후배님이셨지만 이번 작품 통해서 유진 배우님의 어떤 많은 매력을 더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우리 옆에 계신 김이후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김이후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이전에 이야기 나누다가 본인이 소화하던 음역대 중에 가장 고음역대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었고 우리 지금 이제 10주간의 연습을 열심히 달려오고 있는데 이후 배우님의 소감은 좀 어떠신지 듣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오늘 저녁에 첫 공이 올라가고 저도 곧 공연을 올리게 되는 관객분들을 이제 드디어 만나게 되는 이 시점에서 돌이켜봤을 때 이 작품과 함께한 시간이 굉장히 즐겁고 흥겨웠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더 트라이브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저희 극중 내용도 좀 솔직하자, 나를 찾아보자, 나를 찾아가보자, 나답게 살아보자. 그리고 그게 당장 뭔지 모르더라도 나를 좀 기다려줘 보자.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이게 그 연습 기간 내내 그런 말들을 하면서 살다 보니까 항상 그 무의식 중에도 그런 말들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화를 하다 보면 근데 이거 우리 대사 아니야? 뭐 이러던 이거 우리 그 가사 그거 아니야? 이렇게 그대로 이제 좀 생각이 좀 흘러가나 봐요. 작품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좀 에너지도 많이 얻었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힘을 받았어요. 작품에서. 그래서 또 이제 굉장히 보셨겠지만 역동적인 <laughs> 씬들도 많아서 제가 전 진짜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더 트라이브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막 춤을 추고 막 뛰어다니고 소리를 지르고 하는데 어떤 해방감을 느꼈다고 해야 되나? 좋은 거예요. 아, 흥이 오르네? 이런 걸 느꼈는데 부디 저희가 이제 느낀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이 흥겨움과 어떤 역동적인 힘을 관객분들도 함께 느껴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많이 설레네요. 첫 공을 앞두고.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저녁에는 이제 서유진 끌로이로 만나고 우리가 주말에 김이후 끌로이의 무대가 이제 앞두고 있는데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혹시 질문해 주실 분 혹시 있으신가요? 네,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도 뉴스핌 양지장인데요. 그 배우분들 그 부족이랑 춤 출 때 억지로 추는 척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렇게 쉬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거 하시면서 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어떠신지 좀 궁금하고, 사실 뭐 거짓말을 하면 부족들이 나와서 참말을 하게 한다 약간 이런 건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부족 눈치를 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그 장면에서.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도 가볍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강찬 배우님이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요? 부족의 리듬에 몸을
아, 네. 그죠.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그 부족의 어떤 힘에 의해서 춤이 춰진다라는 표현이 누군가한테는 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 사실 춤을 그렇게 잘 추질 못해요. <laughs> 그래서 그 타의에 의해서 춤을 추는 것 같은 그 몸부림이 그냥 제가 <laughs> 열심히 추면 그렇게 봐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좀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절로 표현이 되었다.
네, 네, 절로 표현이 되었다. 그래서 전 잘 추는 게 더 어려운 사람이라서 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저는 조금 괜찮았다. <laughs> 네.
그러면 서유진 배우님은 사실 제가 다른 작품을 보면서 유진 배우님은 춤을 잘 추시거든요. 어거지로 춤이 춰지는 그 부분은 어떻게 표현하셨습니까?
저도 팔다리가 되게 따로 노는 스타일이라서 따로 이렇게 하니까 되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거가 인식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렵다고 느끼면서 되게 재미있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분들께서 보셨을 때도 어머, 어떻게 저렇게 팔다리가 분리가 되게 춤을 추나? 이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공연 모니터를 우리가 리허설 준비하면서 하다 보면 사실은 이제 부딪히는 그 장면에서 부족분들이 이제 그 거짓말을 할랑 말랑 하는 그 순간에 저마다의 캐릭터의 표정으로 사실 두 분을 압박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춤이 더 진행이 되지 않도록 그 눈치를 보면서 동작을 하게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면 기자님도 그 부분을 재밌게 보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래서 지금 모니터를 거듭할수록 각 부족에 각자 초능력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게 또 저마다의 개성들이 있으시다 보니까 아주 섬세하게 표현을 해주신 그런 부분들이 좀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혹시 또 질문이 있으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위드뉴스 김영식입니다. 이번 작품이 굉장히 젊은 뮤지컬인 것 같아요. 젊은 창작진들이 젊은 배우분들이랑 같이 만드신 것 같은데, 일단 이 작품이 서울시 뮤지컬단에서를 통해서 공연이 된다는 것 자체가 어떤 면에서는 서울시 뮤지컬단에서도 굉장히 큰 용기를 내신 것 같고, 이런 흐름이 서울시 뮤지컬단에서 어떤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TO를 낸다 그럴까요? 젊은 분들한테, 창작가 분들한테 기회를 준다거나 그런 시도의 과정인지 아니면 좋은 작품을 저희가 만나서 이렇게 된 건지 그런 거 좀 알고 싶고요. 이런 젊은 창작을 하신 작가님은 서울시 뮤지컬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창작의 결과물을 내신 거잖아요. 그 소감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clears throat> 서울시 뮤지컬단의 작품들은 어쨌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양성들을 공공단체로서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양성 안에는 또 젊은 창작진들과의 새로운 작업들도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저도 이제 연극을 전공하면서 뮤지컬을 하게 된 경우이지만 최근에 등장한 젊은 창작진들은 뮤지컬로부터 출발한 어떤 약간 작품을 접근하는 문법이 좀 다른 문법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창작 뮤지컬과 한국 뮤지컬이 성장하면서 이렇게 샛별처럼 등장하는 젊은 창작진들이 이 공공단체로서 서울시 뮤지컬단이 해야 될 역할은 젊은 창작들이 갖고 있는 어떤 패기와 거칠음을 너무 매끄럽게 만들지 않고 그 거칠음을 오히려 거친 그 상태 그대로 좀 올릴 수 있도록 사실 이게 이제 좀 쉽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관객을 만나서 세일즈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현실 조건 내에서 사실 민간에서 좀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런 영역에 있어서 서울시 뮤지컬단이 젊은 창작자들을 만나서 조금 본인들이 그렸던 세계를 한번 마음껏 펼쳐볼 수 있는 기회를 만나는 것이 창작진들에게도 의미가 있고 저희한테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다음 작품은 50대 이상의 새로운 타겟들의 성인 대상의 타겟 작품을 하듯이 또 젊은 타겟, 사실 말이 젊은 타겟이지 이 작품은 전 어느 연령대가 다 볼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세종문화회관의 최근에 1년의 변화들을 보시면 세종문화회관은 굉장히 역사와 전통의 공간이지만 또 상대적으로 올드하고 좀 그 나이 드신 좀 제 전통의 이미지가 좀 강하다면, 앞으로의 세종문화회관은 좀 더 젊은 이미지들을 계속해서 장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 사실 그 세종문화회관의 제작극장으로서 역할에 서울시 뮤지컬단도 함께 보다 더 많은 새로운 더 넓은 다양한 관객들이 올 수 있도록 작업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트라이브는 또 그런 작업에 뮤지컬단의 또 한 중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가님이 저희하고의 저도 많이 궁금합니다.
정말 솔직하게 어쨌든 이 뮤지컬 더 트라이브의 이 다음 단계를 펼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서울시 뮤지컬단과 만난 거는 정말 적절한 타이밍이었고 정말 적절한 어떤 서포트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쨌든 저희가 이거를 이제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시작해서 대본을 발전시키고 하는 과정에서 서울시 뮤지컬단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도 이 황당한 부족이라는 컨셉을 정말 끝까지 조금 더 밀어붙일 수 있었고, 뭐 유물을 하고 싶다, 뭐 아니면 라이브 5인조 밴드를 하고 싶다 이런 것들 또한 사실 어쩌면 서울시 뮤지컬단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초연에 좀 과감하게 저희가 원하는 어떤 그런 창작의 요소들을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좀 기회를 주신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어떤 초연 요 단계에서는 정말 이 더 트라이브와 선묘단의 그 결합이 굉장히 적절했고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영광입니다. 저희도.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저희가 시간 관계상 한 분 정도 질문이 더 있으시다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너무 저희가 미리 이야기를 충분히 잘 드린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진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은 전체 같이 찍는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창작진분들은 퇴장해 주시고 배우분들만 또 한번 다시 사진 찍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